피부를 빛나게 하는 최고의 음식 10가지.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한다면 피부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하죠. 다음은 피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들입니다. 1. 아보카도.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피부 보습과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2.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부 염증을 줄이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토마토. 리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4. 블루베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세포 손상을 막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5. 녹차. 카테킨 성분이 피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6. 견과류 호두 아몬드. 비타민 E와 오메가-3가 풍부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7. 달걀. 콜라겐 생성을 돕는 단백질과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8. 고구마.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줍니다. 9. 브로콜리. 비타민C가 풍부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0. 다크 초콜릿. 폴리페놀과 항산화제가 풍부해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라도 피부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들을 더 많이 섭취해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이 당신의 피부를 빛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